이게 이십일 번.
오늘 오늘도 그랬어. 오늘 어, 쌤 이거
자,
이건 한
이십이 학년도 이십오 번이었던 것 같은데. 이러면서.
이건 십, 십칠 번.
그걸 지가 어떻게 알아?
이건 십칠 번, 십칠 번.
이건 이십팔 번 아니에요.
에, 여기서 에스케이는 수열의 합이 아니야. 넓이라서 에스케이야.
넓이.
넓이라서 알았나?
넵.
네.
요 직사각형 하나 넓이씩 네 개 하는 거거든?
일 넣고
그럼 직사각형 하나 하나 하나의 가로의 길이가 얼마야?
일이요.
가로가 일이지.
네.
그럼 세로가 첫 번째가 이거, 이게 이거잖아, 이거.
루트 이.
그럼 얼마야?
루트 이.
루트 이 플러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일이야.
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이.
맞니?
네.
그래서 여기가 좌표니까 넣으면 되잖아.
그냥 그대로 넣은 그대로 넣은 거.
그 루트 이 더하기 일이야. 그치?
네.
두 번째 거 요거 요거
루트 삼.
루트 삼 빼기 마이너스 루트 이야. 그러니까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이지.
루트 삼 플러스 루트 이.
맞아?
나왔네.
근데 가로가 일이잖아. 그 넓이는 세로가 넓이지.
네.
네.
직사각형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인데
그대로. 네.
네.
가로가 일이니까 세로만 일은 곱하나 마나니까.
또 보면서.
맞아?
아, 얘는 유리화.
맞아?
네.
자, 그러면 에스케이는 가로니까 일 넣었을 때가 이 더하기 일, 이 넣으면 삼 더하기 이.
유리화. 이 더하기 일이니까 삼 더하기 이, k 플러스 일.
그러니까 하나 크죠? 하나 크죠? 네, 나 K로 쓰고 있어. K 플러스 일 더하기 K죠?
아, 루트 k. 네.
맞아? 근데 뭐 했어요? 역수.
분수로 나왔네요.
그래서 시그마 K는 일부터 얼마까지냐 이거?
이십, 구십구.
구십구까지. <laughs> 터무니없네.
구십구? 구십구? 아, 왜 그렇겠어.
백까지
다 이유가 있는 거야.
유리화 할까요?
요렇게 되죠? 루트 만나면 뽀뽀뽀죠?
네, 뽀뽀뽀요.
네, 만나면 하는 거예요, 유리화.
민석이가 맨날 하는,
뭐라고?
뭐라고?
민석이가 맨날 하는 거요.
또, 또 게이소.
뽀뽀.
뽀뽀뽀.
게이들이랑 많이 하죠.
개똥 같은 소리야. 저 미친 게이야, 이가. 저 미쳤니, 저거?
자, 그러면 분모 얼마 나와요?
일이요.
일이요.
쓰나 마나죠?
루트 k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k.
얘도 써봐요.
어, 대박.
루트.
<laughs> 봐봐, 게이 맞잖아요, 쌤.
아니, 뭐가 게이야, 이거였는데.
<laughs> 그냥 게이야.
홀리 쉣. 이래서 최민 형이 잘
아, 십 빼기.
<laughs>
되는 거야.
뭔 개소리야, 지금 망하고 있는데.
이렇게 사라지는 거예요. 앞에서 뒤에 게 남았죠? 그럼 뒤에서 앞에 게 남고 사라지는 거예요.
네.
십 빼기 일은
그래서
구요.
와.
루트 백 빼기 일이니까 구가 답이 되는 거예요. 일 왜 이러니? 알았지?
네.
네.